현 정부가 굉장히 그 중국 편향적인 이런 정책을 써왔습니다마는 한국 국민들, 특히 청년들의 대부분은 중국을 싫어합니다. 국경의 역할들을 정상화시키는 것, 이것이 차기 정부의 중요한 그리고 중국 사람들, 중국의 청년들의 대부분이 또 한국을 싫어합니다. 중국을 우대하는 이런 정책을 썼는데도 이런 결과가 나온 거 보면은 이 국민들 간의 이런 감정이라는 것이 그런 정부의 그 어떤 그 정책 가지고 되는 문제는 아니다. 그런 뜻이죠. 하나하나 찾아내서.